아, 요즘 할 것도 없고 오랜만에 among us 하겠습니다. 요새 날 좋아서 밖에 나가는 사람 많잖아. 근데 아우, 꽃가루 날려요. 우와, 나 impostor. 와, 100만 년 만이다. 이것은 100만 년 만에 impostor. 꽃가루 날려. 오케이, let's get it. 다 죽여. 다 죽일 거야. 다 죽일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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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일 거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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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니 impostor! 잼니 impostor! 다 죽일 거야. 이리 와, 이 새끼들아. 이리 와! 어디 갔어? 아! 가만두지 않겠어. 가만두지 않겠어. 다들 어디 간 거야? 날 놀리지 말어. 어디로 갔는겨? 여기 있는겨? 제발 이리 와줘. 이리 와. 이리 와. 오케이. 아! 아, 가만 안 둬. 아, 가만 안 둬. 아! 아! 안돼. 나 impostor 이렇게 끝날 수 없어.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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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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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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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즘 나갈 때는 필히 마스크도 착용하시고. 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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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있을 때가 아니었다. 어머마마마마. 가자 가자, 일단 가자. 청소도 꼭 자주 해주시고. 좋아요. 아, impostor 온다. 없는 척! 없는 척 실패. 어우, 야, 이거 오랜만에 하려니까 작동법이 괜히 어색하고 막 그렇다. 빨리 빨리. 우와. 여러 컬럼 피하고 청소해 주시고. Good. 우와, 온다. 하! 하! 오, 뒤지게 생겼어. 오, 들어가. 으. 아, 이거 하다 뒤질 뻔했어. 오, 오! <laughs> 갑시다. 꽃가루 휘날리며 흩날리는 꽃가루가 impostor 오기 전에 미션 어디서? Great. 아주 좋습니다. 잼니 이번 판 살아남길 바랍니다. 꽃가루는 애취 애취, 재채기도 애취 애취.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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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3연속 미션 다 해버리겠어. 나 이번 판 미션도 잘하고 살아남기도 잘하고. Wow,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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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아슬아슬했어잉. 또! 잼니 도망가버리기. 여기 있디. 아우. 이번에는 기필코 살아남는다. 야. 아우, 미션. 야우. 카드 good. 잼니가 또 카드 긁는 거 잘하지. 아주 그냥 신나게 긁어버리지. 미션 어디 있습니까? 아우. 미션 어디 있어요? 아우, 여기. 오오오오오오오 미션만 하려고 하면 어떻게 이렇게 알고 오는 거야? 어, 뭐야? 아이. 아, 잼니 impostor 한 번만 더 시켜줘. 아깐 너무 첫 판부터 impostor 시켜줘서 당황했단 말이야. 아우, 여기 미션 있는데 이거 하면 뒤질 것 같아요. 일단 도망을 가야 돼. 도망가, 도망가. 다들 모여서 이거 하고 있었어.
곁. 우리 잼니 미션 잘해. 이렇게 숨으면 안 보이잖아. 날 찾을 수 있을까? 여차하면 저기 숨어버리자. Impostor, impostor 오는 것 같아. 아니야? Impostor 저쪽에 정신 팔려가지고 여기까지 안 오네. 우리 여기서 버텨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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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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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면 어떡해, 멍청아. 알려주면 어떡해, 멍청아. 아, 도망가. 좋아, 이번 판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여기 있다가 또 여차하면 도망가자고? 약속의 장소냐? 왜 다 일로 모이냐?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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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잼니는? 아! 아, 살았다! 아, 살았다! Yes. 좋아, 이번에도 살아남겠다. 꽃가루 휘날리며 흩날리는 꽃가루가 재채기를 에치에치. 어씨, 어씨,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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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휴. 꽃가루, 꽃가루, 에치, 에치, 꽃가루. 어, 빨리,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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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러분 보십시오. 이곳에 다 썰려 있습니다. 이곳은 죽음의 땅입니까? 어우, impostor 어딨어? 눈에 안 보이는 게 더 무서워. 이제 곧 그가 온다. 그가 온다. 와라. 와. 슉. 와! 나가면 뒤져. 와, 잼니 뒤집 뻔했어. 친구들아, 나를 도와줘. 15초만 도와줘. 나 여기 서 있어야겠다. 여기 서 있다가 오면은 촥 들어가야겠어. 아! 꽃가루에 아주 적합한 맵에 왔습니다. 꽃가루 에치에치. 이곳은 버섯이 에치에치. 알을 주었고요. 야, 저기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냐?
이게 맵이 상당히 넓어서 여기서 impostor 걸리면은 조금 빡칠 것 같기는 해. 오야, 야야, 잼니야! 얘들아, 우리 기차놀이 할까? 줄을 서시오. 와, impostor! 기회가 왔다. 잼니, 다 죽여버리자. 와우! 잼니 할 수 있어! 아, 야, 근데 하필 여기로 왔냐? 야, 아, 진짜 이거 애들 찾다 끝나는 맵인데 이거. 아이, 왜 또, 야, 방향키가 안 먹어. 야, 씨, 짜증나게 하네 이거. 뭐 하나 뜻대로 되는 게 없는 판이다. 이곳에서는 정말 impostor를 하고 싶지 않았는데. 아, 어디 갔어? 아, 얘들아, 얘들아, 뒤질라고, 뒤질라고, 뒤질라고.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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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거 왜 안 들려? 아, 죽이라고. 아이, 짜증나야. 더럽게 못해 먹겠네 진짜. 씨. 아유, 씨. 이 방향키도 이거 지멋대로 가가지고 진짜 이거 터치도 안 되고 이거 환장하겠네. 아이, 거지 같은 맵 진짜 이거. 어딨냐고, 어딨냐고. 아, 터치를 눌러야지 왜 계단을 눌러. 멍청한 잼니야. 너와 나의 싸움이다. 올라와, 새끼야. 올라오라고, 새끼야. 죽여! 잼니 죽여! 나이스! 잼니는 오늘도 농락을 당해요. 뒤져! 뒤지라고! 야, 얘도 기다려볼까? 너도 기다리면 올라올래? 뒤져볼래? 뒤져볼래? 야하! 올라와. 내려갈까? 아! 오케이! 이리 와! 이리 와! 나이스! 아, 계단에서 다 죽일 수 있구나 이거. 또 내려가 볼까? <laughs> 여기 또 있어! 나이스! 야, 여기가 최고네. 다 죽일 수 있네 이거. 아, 진작에 알았어야 됐는데. 또 없나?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넓은 맵 치고 많이 죽였어요. 어디냐 이것들아. 어디야! 아이 참. Impostor가 걸려도 좀 이런 데서 걸려야 되는데.
Good. 어우. Good. Impostor 활동 안 하나요? 왜 안 돌아다니죠? 어우, 그 말 하자마자. 잼니 뒤지게 생겼어요. 왜 이렇게 못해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잼니가 그지 같았던 게 아니고 미션이 그지 같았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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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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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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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기를 모았다. 악기를 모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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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잼니 또 미션을 하겠습니다. 자, 빨리 도망가자. 이쪽으로 올 것 같으니까. Good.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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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빨리, come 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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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Nice, 살아남았어. 야, 야, 하다 죽겠다, 하다 죽겠다. 으, 으. 고춧가루를 날려. 잼니 주식도 날려. 잼니 미래도 날려. Good. 고춧가루를 날려. 쓰레기도 날려. 끝. 와! 아하! 아하! 아우! 오, 오, impo 와요. Impo 와요. Impo 와요. 오호! 잼니 목숨도 날려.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건데? 까르르 날려. 오, 이거 새로운 미션 아니었네. 전혀 아니었네. 새로운 미션인 줄 알고 개설렜는데.
아, 나는 캐릭터들이 이렇게 너무 빨리 달리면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 나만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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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춧가루를 날려. 잼니 목숨도 날려. 잼니 주식은 날리지 마. 요즘 잼니 주식이 나락을 가고 있습니다. 좋은 현상이지요. 잼니 요즘 하루하루 아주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 씨, 지옥이었네. 나 진짜 이번에 살아남는다. 와, 정말 애지간히 죽어야지. 잼니는 미션을 열심히 하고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impostor를 해도 망해. 그냥 멤버를 해도 망해. 잼니의 삶 주식과 같군요. 이렇게 해도 망하고 저렇게 해도 망합니다. 너무 슬퍼요. 잼니의 주식 언제쯤 좋아지는 겁니까? 알려주세요. 살아남는다. 잼니 여기서 살아남는다. 잼니 주식도 살아남는다. 왠지 이 문을 열고 나가면, 아, 그치? 없는 거지? 야, 여기 있을까? 구멍 앞에 기다리고 있다가 아까는 죽었잖아? 아, 또 믿을 만한 게 아니라고, 이 구멍도. 제발 살아남는다. 잼니 주식 살아남는다.